안녕하세요. 흔한 실시간에서 열한 소리 들었네요. 실망입니다. 어, 모두들 안녕. 속여서 미안한데 나 진우 좋아해. 현아야, 너 내 뒷땅 가려고 했던 거 알아. 하지만 나 윤우에게도 호감이 있고 진우에게도 호감이 있어. 그렇다고 연우는 아니지 않니? 내가 심하던 것도 아니잖아. 윤우야, 나 너 고백 받아줄게. 진우랑 현아, 너희들 잘해봐. 배신자라니, 현아야? 니를 좋아하는 사람이면 잘해줄 것 같지 않아? 난 너랑 친해지고 싶어. 우리 우정 깨지지 말기로 했잖아. 올, 그럼 윤우야, 우리 첫 데이트 어디로 갈까?